반갑습니다. 저는 미라클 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 영상 클릭해주신 우리 너보스 홀더님들, 저희 이 자리 너무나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저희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저희 계좌 살릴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가 곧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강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단순히 제 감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재단에서 드디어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기 때문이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에 겹쳐진 이 두 가지 호재를 통해서 당당하게 저희 나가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두 가지 호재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차트만 들여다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직 눈치를 못 채실 수밖에 없어요. 지금의 이런 자리는 의도적으로 세력이 만들어 놓은 개미털기 과정인데, 자, 일정을 모르신다면 타이밍 잡기가 어렵고 그냥 있다가 당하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 자, 일정에 맞춰서 얘네들 어떻게 움직일 건지, 우리는 또 어떻게 움직일 건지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일정이 겹쳤죠, 여러분들. 자, 이런 경우 아마 그렇게 많이 보시지 못했을 거예요. 실제 코인판에서도 일 년에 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조합인데, 자, 엄청난 작전 패턴입니다. 세력 입장에서도 두 가지가 떴다라는 거는 돈 안 쓰고 차트 위로 올릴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세력들이 우리 무조건 올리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한 거나 다름이 없죠. 또다시 또 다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세력의 작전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홀더님들 저랑 오래 하신 분들 이제 어느 정도 아실 텐데, 락업 해제일 다가오면 세력들이 어떻게 하죠? 인위적으로 이거 슈팅 만들죠. 자, 이걸 보고 개미들이 와 이제 올라간다 하면서 들러붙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트만 보시거나 뉴스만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속아서 여기에서 들어가실 수밖에 없죠. 자, 이거는 홀더님들 돈 벌어들이려고 세력들이 만들어주는 자리가 아니라 이용해 먹으려고 꼬드기는 자리예요. 미끼를 던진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미들 자금 가지고 고점까지 올라가고요. 이미 우리 눈치 못 채게 얘네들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나가려면 받아줄 사람이 필요하고 그게 바로 개미들인 거죠. 자, 그러니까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 이용만 당하셨다가 고점에 또 덜컥 물려버리시는 거예요. 자, 이거를 반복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 파동의 시작점이랑 끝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움직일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번 타이밍 싸움에서 승리할 거예요. 탈출할 겁니다, 여러분들. 게다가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너보스 재단에서 발표한 일정 이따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빠른 시간 안에 승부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만 보시지 마시고 뉴스만 보시지 마시고 일정에 충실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실 뉴스나 차트의 움직임 변화는 모든 일이 다 일어나고 난 후의 결과잖아요. 그래서 그거대로만 움직여 주시면 사실 타이밍 뒷북만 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사실 일정에 맞춘 이제 수급 계산을 잘 해야 되는 거고요. 제가 이미 계산 다 끝내놨습니다. 정답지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전달을 좀 해드릴게요.
왜냐면 어차피 세력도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 날짜 정해놓고 움직여요. 가격대 당연히 다 정해져 있죠. 얘네가 그냥 우연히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모든 거는 싹 다 정해져 있습니다. 목표로 하고 있는 고점 당연히 정해놓고 움직이죠. 심지어 개미털기 하는 이 변곡점, 자 이런 거 다 정해놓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세력 물량 털고 나가는 디데이 당연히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두 가지 제가 이 가격대 정확한 날짜 모니터에 이미 다 띄워놨고 여러분들 엇박자 타시지 않도록 가이드 전달을 좀 해드릴 겁니다. 대응지 그냥 통째로 전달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쪽에 개인 연락처 하나 속 시원하게 오픈해 드렸으니까 여기로 숫자 일 번 너라고만 그냥 보내주세요. 일 번 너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지 여러분들에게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대응집 안에 대응 전략 제가 잡아놓은 자리는요. 사 페이지 안에서 확인 가능하시고 락업해제 문서 있죠. 원본 넣어놔 드렸으니까 일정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락업해제 날짜 그리고 해제되는 물량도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주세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지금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이 정도 구성은 우리 홀더님들이시라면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거 보시고 타점은 제가 잡아드린 대로 이 가이드대로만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최고점 부근에서 저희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안전하게 진입해서 평단 낮추는 작업도 도와드릴 거고요. 탈출도 언제 어떻게 하셔야 최고 부근인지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놓치지 않으시려면 가능하면 그냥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저, 여러분들 제가 예전처럼 유튜브 여기에서 그냥 자리랑 날짜랑 다 공개 못하는 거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규제가 좀 타이트해진 만큼 이렇게 하면 제가 이제 또 제 유튜브 활동을 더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방법 살짝 바꾼 거고요. 문자 무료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싹 다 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꼭대기 부근에서 매도하면서 좋은 성적 갖고 나가는 짜릿한 경험 우리 홀더님들도 해보실 수 있으니까 이제 너보스 때문에 고민 많이 하셨다면은요. 너보스가 여러분들에게 효자 노릇을 좀 해드릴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사이에도 누군가는 이미 정보 다 받아가셨어요. 좋은 기회가 온 것만큼 제가 흐름과 자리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홀더님들 지금 이쪽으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